영혼을 구원하여 제자 삼아 번식하는 송전교회에 나오신 여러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1월, 2월 큐티책이 목회지원실에 있습니다. 구입을 희망하신 분들은 셀리더님을 통해 구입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교회 증축을 위한 중보기도팀 릴레이 금식기도가 진행 중입니다. 공지받은 팀원분들은 해당 날짜에 한 끼씩 금식하여 기도 부탁드립니다. 중보기도가 잘 진행될 수 있도록 자신의 날짜를 기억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셀별 삼겹절 기도표입니다. 해당 날짜에 중보기도실에 모여 매뉴얼대로 기도하신 후에 명단을 꼭 적어주시기 바랍니다. 금주는 집중 열린 모임 3주차입니다. 사역 점검 내용은 게스트와 차 마시기, 기도자, 게스트 작성서 제출하기입니다. 1월 10일 저녁 오후 7시부터 1월 11일 토요일까지 광은기도원에서 내적 치유 수양회가 있습니다. 강의하시는 담임 목사님과 확신반 수강생분들을 위해 기도로 동역하여 주시고 격려로 방문도 부탁드립니다.
청년부에서 오늘 오후 6시 새내기 캠프를 출발합니다. 대구 바다향기 테마파크에서 진행됩니다. 많은 기대와 기도 부탁드립니다.
1월 7일 화요일 전문 전도팀 영성수양회가 있습니다. 지난주 서명하지 않는 분들은 모두 서명 부탁드립니다. 우리의 작은 움직임이 다음 세대를 좋은 환경에서 배우게 합니다. 나가실 때 함에 넣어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2부와 3부 예배 시간에는 주교 진급, 셀리더 파송식이 있습니다. 다음 세대를 향한 그리고 파송하는 셀과 파송되는 셀을 향한 축복의 시간이 되길 소망합니다.
오늘 오후 2시 50분 창조과학 영상 세미나 기적과 영혼 두 번째 시간으로 드려집니다. 기적과 영혼에 대한 과학적 증거들을 들어보는 소중한 시간이오니 모두 참석 부탁드립니다. 정정혜 장로님, 이명희 권사님, 박진희 집사님께서 교회 의자를 헌물해 주셨습니다. 히브리서 10장 24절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며 헌물해 주신 분들께 대하여 격려와 감사를 나누길 부탁드립니다. 다음 주 주일설교 제목은 고통은 헛되지 않습니다. 본문은 신약성경 로마서 8장 36절에서 37절입니다. 금주 말씀을 묵상하며 적용해 주시고 셀 모임에서 나누어 주세요. 그리고 다음 주의 설교 말씀을 미리 읽고 기도로 준비해 주세요. 송전교회 비전 소식 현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